536장입니다. 죄짐에 눌린 사람은 다 주께 나오라. 주 말씀 의지할 때에 곧 평안 얻으리. 의지하세 의지하세 주 의지하세. 구하시네 구하시네 곧 구하시네. 아멘. 스가랴 9장 1절부터 8절까지입니다. 스가랴 9장 1절부터 8절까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를 읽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하드락 땅에 내리며 다메섹에 머물리니 사람들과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눈이 여호와를 우러러 봄이니라. 그 접경한 하맛에도 임하겠고 두로와 시돈에도 임하리니 그들이 매우 지혜로움이니라. 두로는 자기를 위하여 요새를 건축하며 은을 티끌같이 금을 거리에 진흙같이 쌓았도다. 주께서 그를 정복하시며 그의 권세를 바다에 쳐 넣으시리니 그가 불에 삼켜질지라. 아스글론이 보고 무서워하며 가사도 심히 아파할 것이며 에글론은 그 소망이 수치가 되므로 역시 그러하리라. 가사에는 임금이 끊어질 것이며 아스글론에는 주민이 없어질 것이며 아스돗에는 잡족이 거주하리라. 내가 블레셋 사람의 교만을 끊고 그의 입에서 그의 피를 그의 잇 사이에서 그의 가증한 것을 제거하리니 그들도 남아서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유다의 한 지도자 같이 되겠고 에그론은 여부스 사람같이 되리라. 내가 내 집을 둘러 진을 쳐서 적군을 막아 거기 왕래하지 못하게 할 것이라. 포악한 자가 다시는 그 지경으로 지나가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눈으로 친히 봄이니라. 아멘. 스가랴서는 크게 둘로 나누게 되면은 1장부터 8장까지 그리고 9장부터 14장까지 이렇게 크게 둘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1장부터 8장까지는 다리오 왕 때 성전 재건을 하고 있는 유대인들을 향해 다리오 2년째, 다리오 왕 4년째 이렇게 성전 환상을 통해서 성전 재건과 그로 인한 회복을 어제까지 살펴봤던 그런 말씀이 첫째 부분이고요. 9장부터 14장까지는 제2의 성전, 그러니까 스룹바벨 성전이 완공된 후에 이제 약 40년 후에 주어진 예언들입니다. 당시 귀환한 유대인들은 학개 선지자와 스가랴 선지자의 촉구로 하나님의 성전 16년 동안 방치되었던 성전 재건 공사를 다시 시작하게 되고, 이 성전이 재건되면은 성전 재건 공사가 끝나면 이제 모든 것이 다 좋아지고 이웃의 그들을 대적하는 그 대적들도 없어질 것이고 이제 그들은 성전과 함께 번영과 평안을 누릴 것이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어제 말씀에서 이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들의 귀환은 분명 회복이다. 그리고 성전 재건도 회복이다. 그러나 진정한 회복은 메시아로 인한 회복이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렸었죠. 유대인들은 귀환도 했고 이제 성전도 4년에 걸쳐서 완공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에 대한 대적은 이제 조금 완만해진 어떤 그런 면에 있어서도 그들을 향한 이웃의 핍박은 여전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기대했던 그 번영과 평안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번영과 평안이 있을 거라는, 그렇게 될 거라는 기미조차 보이지 않습니다. 성전은 완공이 되었는데 그렇습니다. 느헤미야 1장을 보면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에서 돌아온 형제 하나니라는 사람에게 예루살렘에 대한 소식을 묻죠. 그러니까 그에게 하나니는 이런 얘기를 합니다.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면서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졌고 성문들은 불탔다. 그러니까 아직 성전은 지어졌는데 성전은 이미 완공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성벽은 여전히 무너져 있고 성문은 불탔고 그것까지는 손대지 못했던 거죠. 그러면서 이제 많은 아직도 성전에 다 완공이 되었는데도 그들은 여전히 힘들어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기대했던 번영과 평화는 이루어지지 않고 있었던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자 이 사람들은, 유대인들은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이거 성전 짓는 것이 맞느냐? 그리고 이 하나님에 대한 그 신앙마저 그들은 회의를 가지기 시작합니다. 이에 하나님께서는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40년 성전 완공이 된 후 40년 후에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메시지를 주시면서 그들이 처해 있는 그 상황에서 흔들리지 않고 이제 메시아적인 소망을 가지고 그들이 이겨나가야 함을 하나님께서는 9장부터 이제 14장까지 쭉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9장부터 11장까지는 앞으로 메시아가 오셔서 메시아의 오심과 그의 사역을 통해서 이루어질 그 축복을 예언하는 그런 말씀인가 하면 12장부터 14장까지는 메시아로 인하여 메시아 이후 세상 끝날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부어주실 그 축복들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당시 성전 재건을 완공한 유대인들, 그리고 그 가운데서 여전히 살아가는 그들은 주위에 있는 백성들, 주위에 있는 이웃들에게 여전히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심판하실 것이다. 그리고 그 심판은 헬라 알렉산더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실 것이다. 물론 알렉산더의 이름보다는 헬라라는 이름은 분명히 나오는 것을 봅니다. 13절을 보니까 내가 내 자식들을 일으켜 헬라 자식들을 치게 하며, 헬라라는 말이 분명히 나오면서 헬라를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어떤 그런 내용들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내용들입니다. 오늘 말씀 1절을 보니까 하드락과 다메섹을 보게 됩니다. 하드락 땅에 내리며 다메섹에 머물릴 것이다. 그런데 하드락이 정확히 어디인지는 알 수는 없는데 확실치 않습니다. 그러나 다메섹 근처일 것이다라는 것은 학자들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메섹은 갈릴리에서도 약간 북동쪽으로 이렇게 좀 올라가는 어떤 그런 곳에 있는 다메섹. 다메섹은 옛 아람의 수도였었고요. 그때 정치, 행정, 교통의 중심지. 그러니까 바벨론 쪽에서 오다 보면 다메섹 쪽을 거쳐야 되는데 그 중심지였었고요. 그리고 다메섹에서는 각종 우상들을 다 섬기고 있었던 그런 다메섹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제 다메섹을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에게 머물리리라는 얘기는 심판을 하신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모든 지파의 눈이 여호와를 우러러 봅니다. 그들이 여호와를 우러러 보는 것이 아니고 그 후에 어떤 이런 상황을 통해서 심판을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될 것이다라는 어떤 그런 얘기를 하신 것입니다. 실제로 다메섹과 그 주위에 있는 도시들은 헬라의 알렉산더에 의해서 다 점령이 됩니다. 또 2절 말씀 보니까 하맛이 나오시고요. 하맛이라는 곳이 나오고 두로와 시돈 이렇게 나옵니다. 하맛은 이스라엘 지역에 북왕국 이스라엘이 있었죠. 거기에 가장 북쪽에 있었던 그런 도시가 이 하맛이라는 도시고요. 우리가 자주 보는 이 두로와 시돈은 지중해 쪽으로 좀 북쪽, 서쪽이죠. 있는 그 지중해 항구 도시들, 옆에 붙어 있는 항구 도시입니다. 같이 붙어 있는 이 두로와 시돈, 특히 두로는 이 그때 당시 강대국들의 이 잦은 침공을 받으면서 그들은 성을 쌓기 시작하는데, 견고한 성을 쌓기 시작하는데 그 성의 높이가 무려 50m였다고 합니다. 50m면 어마어마한 거죠. 성의 높이가 한 50m 그렇게 쌓았다고 합니다. 또 그들은 해변 도시로서 해변을 통한 지중해를 통한 무역이 활발하게 발달해서 굉장히 부유한 그런 나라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3절 보니까 두로는 자기를 위하여 요새를 건축했다. 그리고 은을 티끌같이 금을 거리에 진흙같이 쌓았다. 굉장히 부유한 어떤 그런 도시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두로도 알렉산더의 침공을 받는데 알렉산더는 아람과 그 지역에 있는 도시들을 무너뜨린 후에 서쪽으로 진군해서 두로를 치는데 두로의 성을 무려 7개월간 쳤다고 합니다. 두로는 7개월간 저항하다가 결국 항전하다가 결국 침공을 당하는 함락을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보니까 오늘 말씀 5절부터 쭉 보면은 이 블레셋 지방의 도시들, 이 여러 도시들은 블레셋 지방 해변가죠. 그러니까 아람에서부터 서쪽으로 가서 두로와 시돈을 치고 하맛, 두로와 시돈을 치고 지중해 쪽으로 내려오면은 이 항구 도시 블레셋이 있습니다. 블레셋에 있는 도시 이름들이 보니까 아스글론, 가사, 에그론, 아스돗, 그리고 여기에서 블레셋을 대표하는 이 5개 도시 중에 이름이 언급되지 않은 그 도시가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골리앗의 고향이었던 가드가 안 보입니다. 그런데 가드도 그 중에 다섯 도시, 블레셋 다섯 도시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들도 심판하시겠다라고 합니다. 블레셋은 유다와 이스라엘에게 계속 전쟁을 하고 위협적인 그런 존재였었죠. 그 전부터 굉장히 오래전부터 그런 어떤 위협하는 어떤 그런 세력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블레셋을 심판하신 이유를 오늘 말씀 보니까 몇 가지 보이는데, 첫째가 이스라엘을 대적하는 겁니다. 이스라엘을 대적하는 어떤 그들이었고요. 이스라엘 대적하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으로 보셨던 것입니다. 또 둘째는 그들의 교만을 꺾을 것이다. 그들의 교만을 꺾습니다. 오늘 6절 말씀이니까 내가 블레셋 사람의 교만을 끊고라고 하고 있고요. 또 세 번째는 그들의 우상입니다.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섬기는. 7절 말씀에 그의 입에서 그의 피를, 그의 입 사이에서 그 가증한 것을 제거하겠다. 이 우상 숭배를 말하는 어떤 그런 말씀들입니다. 블레셋도 알렉산더에게 점령을 당합니다. 점령을 당합니다.
그리고 8절 말씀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이제 유다를 보호하시겠다는 어떤 그런 말씀을 하세요. 내가 내 집을 둘러 진을 쳐서 적군을 막아 거기 왕래하지 못하게 할 것이다. 포악한 자가 다시는 그 지경으로 지나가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눈으로 친히 봄이니라. 하나님께서는 유다를 지키시겠다고 하십니다. 그런데 이 8절 말씀에서 포악한 자, 이 포악한 자를 성경학자들은 헬라의 알렉산더로 보고 있습니다. 알렉산더를 보는데 유대인의 역사가 조세푸스라는 사람이 있죠. 요세푸스라는 사람입니다. 근데 그의 글에서 보면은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알렉산더가 그 모든 땅을 점령하기 위해서 진군을 하고 있는데 그는 다메섹 지역을 점령하고 서쪽으로 가서 이 두로를 포위합니다. 두로의 전쟁에서 7개월 동안 있는 그 포위하는 상황 중에 그는 예루살렘으로 서신을 보냅니다. 예루살렘 서신을 보내서 예루살렘 제사장에게 항복하라. 바사에게 보내는 조공을 보내지 마 끊고 헬라로 조공을 보내라라는 그런 서신을 보냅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의 대제사장은 단번에 그걸 거절해요. 단번에 거절합니다. 그리고 알렉산더는 그 서신을 받고 두로를 점령한 후에 블레셋 쪽으로 내려와서 점령한 후에 그는 서쪽으로 향하면서 예루살렘으로 진군하려 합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에 진군해서 공격하기 바로 전날 지금 요세푸스에 있는 그 역사에 나오는 어떤 그런 얘기입니다. 하기 전날 그는 꿈을 꾸는데 예루살렘에 있는 대제사장이 나오는 그 꿈을 봅니다. 모든 하얀 옷을 입은 모든 사람들의 앞에 선 어떤 그런 대제사장은 푸른색과 황금빛 빛이 나는 그 옷을 입고 또 빛나는 관을 쓰고 나오는데 그 관에는 여호와의 이름이, 하나님의 이름이 적힌 그런 꿈을 꾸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 대제사장이 나오는데 그 모습으로 그대로 <laughs> 나오는 겁니다. 그 모습으로 그대로 나오게 되고 알렉산더는 그러면서 아, 침공하면 안 되는가 보다 라고 하면서 침공하는 대신에 오히려 예물을 드리고 예배를 하고 그리고 그대로 물러갔다라는 그 글이 요세푸스의 어떤 그 글에서 나옵니다. 8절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유다를 지키시겠다라는 어떤 그런 내용을 요세푸스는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7절 보니까 그들도 남아서 지금 이 블레셋 사람들이죠. 예, 그들도 남아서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유다의 한 지도자 같이 되겠고 에그론은 여부스 사람 같이 되리라. 블레셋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유다의 한 지도자가 같이 되겠고 여부스 사람 같이 되겠다라고 하십니다. 그런데 여기서 지도자 같이 되겠다라는 이 얘기를 영어 성경을 보면은 those who are left will belong to God and become a clan in Judah. 그러니까 그 유다에서 한 족속처럼 될 것이다. 여부스 사람, 여호수아 때부터 등장해서 나중에 다윗 왕 때 보면은 이스라엘의 한 주민처럼 그들과 함께 살면서 한 주민처럼 되었던 사람들이 바로 이 여부스 사람들이죠. 그런데 그렇게 그들은 하나같이 섬기고 하나같이 살고 살겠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재밌는 것은 우리가 지금 현재 이스라엘에 가보면은 이스라엘은 유대인만 사는 것으로 생각을 많이들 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에 가보면은 이스라엘과 아랍인들이 함께 섞여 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유대인들이 분명히 정착하고 살고 있어요. 그런데 주위에 함께 일하고 함께 사는 사람들은 아랍인들입니다. 또 우리가 이스라엘 군대들 보면은 유대인들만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유대인 군대 안에서는 아랍인들도 있습니다. 그들이 하나가 돼서 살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그 아랍인이 왜 유대 군대에 들어가 있는가? 그러니까 나는 우리나라 지키는 거야. 우리 그 나라 안에는 지금 현재 나라 안에는 이스라엘 유대인들과 아랍인들이 섞여서 살아가고 있는, 그러면서 아, 이것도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어떤 그런 것을 보게 됩니다. 물론 이 말씀은 이 말씀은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전하는 그 복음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한 가족, 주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한 가족이 됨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어떤 미래 메시아적인 어떤 예언으로 우리는 충분히 더 이해를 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 보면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있습니다. 유대인들 당시 성전을 재건한 후 처했던 그 유대인들처럼 힘들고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여전히 그들의 하나님 되신 그 하나님, 그들의 주인 되신 그 하나님을 여전히 바라봐야 한다라는 것이죠. 보니까 1절 말씀에 사람들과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눈이 여호와를 우러러 봄이니라. 하나님을 바라봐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For the eyes of all people and all the tribes of Israel are on the Lord. 하나님 앞에 시선을 고정하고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는 지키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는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항상 여러분 삶 가운데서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는 그리고 은혜 베푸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시는 여러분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